공기업 합격자들의 서류 스펙을 보면 공통적으로 이것만큼은 놓치지 않습니다. 안 채우면 불리하고 채우는 게 기본인? 2021년 기준 취업준비생은 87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이 안에서 공기업 준비자의 수는 대략 10만 명 정도를 넘어서는 걸로 통계치가 나왔는데요. 코로나19로 인해 한동안 채용시장이 많이 얼어붙었었지만 공기업 취업을 준비하는 분들의 수는 줄어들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코로나가 줄어들고 있는 현 시점에서 포스트 코로나를 대비해 각 공공기관들마다 채용 인원을 확대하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는데요. 그렇다 한들 경쟁률이 높은 만큼 확실한 경쟁력을 갖춰야 됩니다. 공기업은 서류 필기 면접 순으로 총 3단계를 거쳐 인재들을 모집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가장 첫 번째 단계인 서류 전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서류 컷은 어떤 직렬이든 유동적이기에 정해진 답은 없지만 대부분의 합격자들이 공통적으로 준비하는 것들은 있습니다. 우선 서류 전형에서는 기업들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대표적으로 어학성적, 경험, 경력사항, 교육사항, 자격증 등을 기입하게 되는데 1차 서류 선발 배수는 비교적 높은 곳들이 많지만 건강보험공단, 연금공단, 근로복지공단처럼 일부 기업은 서류 선발 배수가 높지 않아 서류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실제 국민건강보험공단 행정직 합격자 스펙을 하나 예로 들어드리자면 컴활 1급, 한능검 1급, 토익 800점대, 인턴, 직업교육 5개, 학교교육 5개, 경력 등 준비할 수 있는 것은 전부 준비했습니다. 대부분의 합격자들의 서류 스펙을 보면 공통적으로 교육사항만큼은 절대 놓치지 않는데요. 안 들으면 불리하고 그냥 기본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그래서 제가 이 교육사항을 정말 쉽게 채울 수 있는 이 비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교육사항이란 각 기업의 직무 수행 능력과 관련된 교육사항을 적는 거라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요. 교육사항은 크게 학교교육, 직업교육으로 구분되어 있고 각 기업들마다 요구하는 최대 개수는 전부 다릅니다. 예를 들면 학교교육, 직업교육 합쳐서 최대 10개까지 기록해주세요 라고 적혀있을 수도 있고 학교교육 5개, 직업교육 5개 나눠서 적으라는 곳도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기업들마다 요구하는 개수를 파악해본 결과 모든 공기업을 지원하는데 무리가 없으려면 학교교육 10개, 직업교육 10개 정도는 이수해야 안전합니다. 여기서 참고로 교육사항 중에 학교교육은 평가 항목이어서 점수에 따라 등급이 나눠지는데요. 그렇기에 대부분 A에서 A뿔의 성적만 많이들 기재하는 편입니다. 여기서 집중! 학교교육 과목 이수 관련 가장 중요한 꿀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학은 졸업했지만 내가 지원하고자 하는 직렬과 관련되지 않은 전공이신 분들도 꽤 있으시고 성적이 좋지 않아 고민이신 분들도 은근히 많습니다. 이에 해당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것은 바로 학점은행제입니다. 학점은행제 안에 전공은 굉장히 많이 개설되어 있어서 내가 지원하고자 하는 직렬의 직무기술서를 확인 후 희망하는 과목만 골라서 수강을 할 수 있고 모든 과정이 온라인으로 진행되다 보니 높은 성적을 받기에도 수월하며 매달 개강반이 있어 언제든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한 학기 4개월 과정이고 또 한 학기에 최대 8과목까지 수강이 가능하기에 지원 시기를 고려해서 적절하게 활용하시면 교육사항만큼은 확실하게 준비가 가능합니다. 서류 스펙을 최대한 쌓아야지만 지원할 수 있는 기업의 수가 더 많아집니다. 서류 합격률 또한 올라가 많은 기회를 잡을 수 있고, 이 정도면 괜찮겠지, 아 이것까지도 해야 하나? 라는 생각보단 남들보다 하나라도 더 준비한다 생각해야 합니다. 이번 영상 마무리하며 공기업을 준비하는 여러분들의 합격을 기원합니다.